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시편 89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89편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을 노래하면서 시작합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영원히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대대로 이어가면서 내 입으로 주님의 신실함을 전하렵니다. 참으로 내가 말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굳게 서 있을 것이요, 주님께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하늘에 견고하게 세워 두실 것입니다. 1절과 2절에서 반복해서 주님의 사랑은 신실하시다, 변함이 없으시다, 늘 영원하시다 라고 주님의 사랑의 변함없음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을 빼고 다른 나머지 것들은요, 다 변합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어떠한 관계도, 어떠한 사람도, 어떠한 상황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다 변하게 되더라고요. 인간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사랑하는 관계라 할지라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황에 따라 변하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 앞에서 변질될 수도 있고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흔들릴 수 있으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토록 신실하게 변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3절과 4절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가 선택한 사람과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세우며 네 왕위를 대대로 이어지게 하겠다고 하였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선택하신 우리를 주님께서는 영원토록 세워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 보호하신다라는 주님의 변함없는 약속입니다. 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18절에 보시면 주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약속을 느낄 때 우리는 참 감격스럽습니다. 아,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구나. 이것을 우리가 느끼고 사는 그날은 너무나도 기쁘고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내용은 그러한 날은 사실은 짧고 이스라엘 역사를 돌아보면 다윗의 영광은 짧고 이스라엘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고 하는 일들이 더 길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38절부터 보시면요. 38절부터 40절 보시면 이제 그러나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께서 기름을 부어서 세우신 왕에게 노하셨습니다. 그를 물리치시고 내버리셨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종과 맺으신 언약을 파기하시고 그의 왕관을 땅에 내던져 욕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성벽을 허무시고 요새를 폐허로 만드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고백을 주님께 드립니다. 왜 하나님 변하셨습니까? 왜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변하신 게 아니라요. 그 약속 앞에 이스라엘이 변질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잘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예수님이 비유로 드셨던 탕자의 비유입니다. 아버지는 늘 똑같아요. 아버지는 늘 그 집에 계세요. 그 집에 같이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 둘째 아들이 그 집을 떠나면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늘 아버지는 동일하게 그 자리에서 똑같이 아들을 사랑하고 있지만 그 아버지의 집과 아버지의 통치와 아버지의 사랑을 떠난 인생은 이렇게 폐화가 되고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 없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그 신실하신 주님께 돌아가는 날마다 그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늘 한결같으시기 때문에 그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마무리가 되는 50절부터 52절이 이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종들이 받은 치욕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뭇 민족이 안겨준 치욕이 내 가슴 속에 사무칩니다. 주님, 주님의 원수들은 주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을 깔보며 가는 곳마다 모욕합니다. 주님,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십시오. 아멘, 아멘. 결국에는 주님께 돌아와서 주님, 제가 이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니 제가 너무나 고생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늘 한결같이 나를 기다려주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 시편의 고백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특별히 내일 주일을 우리가 준비하며 주님께로 돌아가는 주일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을 살며 놓치고 있었던 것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의 태도들을 주님께로 돌이킴으로 신실하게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주님을 예배할 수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